안녕하세요. 구텐탁코리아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이야기는 에너지 saving 그리고 스마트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텐탁코리아 채널은 독일 한인 미디어 구텐탁코리아 닷컴에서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구텐탁코리아 닷컴에는 매일매일 새로운 독일 뉴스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독일 소식 그리고 여러가지 또 새로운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구텐탁코리아 닷컴 항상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에너지 saving 항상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의 집은 따뜻하신가요? 저는 지금 올해 겨울이 이 집에 이사와서 처음 맞는 겨울인데요. 그 집을 구입하거나 이사하기 전에 그 energy efficiency class, 그러니까 즉 에너지 효율 그 등급을 확인해 보면 되는데, 뭐 오래된 집은 F도 있고 뭐 더 낮은 것도 있죠. 근데 대략 요 근래 지어진 집 아니면 따뜻한 집은 A에서 뭐 C까지 혹은 D까지 이렇게 갑니다. 그 energy efficiency class는 아, 스퀘어 미터당 에너지를 얼마만큼 쓰느냐에 따라 나눠집니다. 그래서 지난 오 년간을 평균적으로 해서 나온 값이 A, B, C, D 이렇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퀘어 미터당 십오 킬로와트 미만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 얘기는 패시브 하우스라고 해서 엄청나게 효율이 좋은 집이고요. 정말 따뜻한 집이죠. 그리고 최소한의 비용으로도 난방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A라고 해서 왔는데 전 집주인이 약간 세팅을 춥게 했었나 봐요. 그리고 좀 따뜻하게 입고 살고, 그래서 그 세팅대로 저희가 사니까 약간 춥고, 그리고 또 요새 코로나 때문에 홈오피스 많이 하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대부분의 집들은 아, 출퇴근하는 사이클에 맞춰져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아침에 일곱 시나 여섯 시 한번 데워지고, 그리고 오후 세 시까지 차가워요. 한 십구 도, 어쩌면 이십 도. 그리고 세 시부터 네 시부터 켜집니다. 사람들이 생활을 하니까. 그리고 이십일 시, 이십이 시 이때 또 쭉 내려가요. 왜냐면 사람이 자니까. 그리고 다시 새벽 동안은 뭐 십육 도, 십팔 도로 유지하고요. 요 세팅인데 홈오피스를 하는 사람들은 이 세팅을 하면 추워요. 그러니까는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아침 일곱 시에 한번 켜지고 한 십오 시까지, 십육 시까지 한 이십일 도로 유지하고, 그때부터 한 단계 낮아져서 한 이십 도. 낮 동안에 열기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십이 시, 이십삼 시부터 한 십육 도, 십팔 도로 유지하는 그 세팅으로 저희가 하니까 이제 좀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집에서는 잠바 하나만 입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적절한 실내 온도는 몇 도일까요? 한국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도 다 반팔 입고 다니죠. 엄청 건조하다는 뜻입니다. 그 너무 건조하면 우리 몸에도 좋지 않고 기관지 그리고 또 면역력도 떨어져서 다 감기에 걸립니다. 그래서 적정 실내 온도는 이십 도. 지금 현재 저희는 이십일 도로 맞춰져 있는데요. 이십 도 하면은 조금 추워요. 발도 좀 시렵고. 하지만 어, 내복을 입거나 좀 두꺼운 가디건을 하나 입으면 사람의 온도가 약 삼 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도로 맞춰놓고, 어, 옷을 하나 껴입으면 이십삼 도가 되는 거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홈오피스를 하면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계속 앉아서 일하기 때문에 한 이십일 도 정도로 맞춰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고백하지만 가서 내복을 사왔습니다.
입고 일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잘 안 쓰는 방은 약 십팔 도, 겨울에도 최소 십팔 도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야 곰팡이가 생기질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곰팡이 한번 생기면 끝인 거, 그거 없애는 거 정말 힘들죠? 그러니까는 항상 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이쭝을, 제가 지난번에 살던 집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무조건 껐어요. 방에 있을 때는 방만 켜고, 방을 나갈 때 방을 끄고, 거실에 가서 거실을 켜고. 근데 이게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틀린 방법이란 거 아시죠? 한번 나가서 삼을 켜는 게 아니라 그냥 온 집을 이로 켜놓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는 하이쭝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쓸 수 있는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는 청소를 해서 이 안에 먼지가 없도록 유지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좀 구형 하이쭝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죠? 그런 거는 요런 청소용품, 요런 걸로 요렇게 요렇게 넣어서 먼지를 없애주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가 막혀 있는 거는 요런 스타일. 근데 지금 이거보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좀 더 길어야 되죠. 그런 거를 여기 넣어서 쭉쭉쭉 해서 먼지를 없애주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물을 빼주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물을 빼주는 요령은 먼저 하이쭝을 오로 가장 뜨겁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데펴주고요. 그래서 오 분, 십 분 정도에서 가장 뜨거운 상태에서 이제 여기를 열어주는 겁니다. 보시듯이 한 이십 년 미만의 하이쭝들은 여기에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어서 돌릴 수 있고요. 좀 구식에 더 오래된 것들, 한 삼십 년 이상 된 것들은 이러한 손잡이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손잡이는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오 유로 미만이면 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보면은 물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 물 나오는 구멍을 꼭 이렇게 밑에다 하시고, 행여나 이렇게 스위치가 옆에 있는 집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옆으로 가 있다 물이 일로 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내리고 한번 물을 빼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유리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요. 먼저는 우리 유리창이 얼마나 잘 바람을 막아주고 있는지, 그걸 어떻게 테스트할 수 있는지, 두 번째는 환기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유리창이, 우리 집 유리창이 얼마큼 바람을 잘 막아주고 있는지, 첫째는 손으로 전체적으로 이 유리창, 어, 거실 혹은 방의 유리창도 이렇게 만져보면 바람이 새고 있으면 그 순간적으로 찬기가 느껴집니다. 그 손으로 확인하는 법. 두 번째는 이거를 이렇게 열면 어, 여기 안에 있는 이 고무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확인하는 방법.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된 정도 집은 이것들이 좀 많이 헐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빼서 새 걸로 갈아주고, 혹은 그것이 안 되는 구형의 집들은 그 아마존에서 파는 디시퉁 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사진으로 나오는 이것들을 해서 또 깔 수가 있고, 또 어떤 방법은 이 에이포 용지를 껴서 이게 흠, 움직이면은 문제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이 종이를 껴서 이게 움직인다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그 유리창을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 집은 아마 사람이 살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자, 잠궜습니다. 이게 어, 이게, 이게 어떻게 움직, 어, 움직이네요? 아, 이, 이러면 문제가. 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밖이 아무리 비가 많이 오고 있어도 밖의 공기는 집 안의 공기보다 더 말라 있습니다. 저도 진짜 놀랐고요. 그 비 오는 날 환기를 해도 요 집안의 습도가 쭉 내려갑니다. 집안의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도를 꼭 유지하셔야 되고요. 사십 도 미문, 미만으로 내려가게 되면 감기 걸리고 기관지가 아프고요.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몸의 건강이 되게 안 좋습니다. 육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무조건 곰팡이, 그리고 곰팡이 같은 경우는 세입자로 살고 계신 분들은 집주인한테 그것도 배상해줘야 되고, 아니면 여러분의 자가일지라도 집에 곰팡이가 있으면 그거 없애는데 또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 습도 조절을 잘 해주시고요. 습도 조절을 위한 환기를 해주실 때는 이 절대 여러분 우리 하는 요렇게 티팬 이런 식으로 여는 거 하지 마시고 무조건 활짝, 무조건 활짝 열어가지고 어, 집안의 전체 공기를, 집안의 전체 유리창을 한 번에 열고 하이쭝을 다 끄고요. 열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그걸 하루에서 일 회, 뭐 많으면 이 회까지 해서 환기를 한 번에 시켜주고 이렇게 받는 게 훨씬 더 빨리 효과적으로 환기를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건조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실 게 있어요. 뭐냐면은 아까 저희가 환기를 했던 이유가 집안을 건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근데 독일 같은 경우는 그 차디찬 겨울이 시작되고 막 습하고 맨날 비가 오게 되면 집안에 빨래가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아직 집에 건조기가 없다, 뭐 그렇다면 건조기 구매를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집에 건조기가 없을 경우에 빨래를 하면 계속 집안에 어딘가에는 빨래를 계속 말려야 되고요. 특히나 주택처럼 지하에 창고가 없으면 그 아파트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어딘가에 계속 빨래가 말려 있어야 되고, 저희도 그 전전집에 살 때에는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실에 빨래가 널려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큰 결정을 하고 건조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건조기를 구매하게 되면 좋은 게 뭐냐면은 빨래가 없으니까, 혹은 빨래가 있어도 빨리 마르죠. 집안이 습해지지 않고 집안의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리 집은 지하 창고도 없고 공간이 없는데, 그러면 그냥 이렇게 세탁기 위에 올리시면 돼요. 올리는 방법도 되게 간단합니다. 건조기 사실 때 한 육십 유로만 더 내면은 배송 플러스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 판 하나 구십 구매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한 육십 유로. 그러니까 건조기 구매하시고 한 백이십 유로에서 백오십 유로만 추가로 내시면 이렇게 세탁기 위에 그냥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고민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손잡이, 하이쭝 프로그램 할 수 있는 손잡이 그리고 스마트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손잡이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이 손잡이 자체로 우리가 온도를 조절하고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그 기능만 있는 거, 이게 약 한 십 유로 미만이면 살 수 있고요. 뒤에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이 건전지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쓸 수 있다고 해요. 자, 이 그 다음 모델이 블루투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것은 내가 집안에서 어, 거리가 유지되는 선에서 스마트폰으로 조절할 수 있겠죠. 굳이 가지 않아도. 자, 세 번째가 인터넷으로, 어, 인터넷망, 와이파이를 통해 가지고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집 밖에서도, 어, 컨트롤할 수 있겠죠. 어, 그거는 이제 스마트홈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거를 쓰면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단독 모델로도, 어, 자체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냐면 내가 문을 열어서 환기할 때 아까 보여드렸죠. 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 아날로그를 쓰시는 집은 다 손으로 꺼야 돼요. 이걸 안 끄게 되면은 갑자기 찬바람이 들어오게 되면은 하이쭝이 확 뜨거워지죠. 그러면 엄청난 전력 낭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 집안에, 아, 하이쭝을 다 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귀찮죠. 매일매일 그걸 한다고 치면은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쓰게 되면 얘가 자체적으로 찬바람, 온도가 확 낮은 공기를 받으면 얘가 하이쭝을 자동으로 셧다운 시켜버려요. 그래가지고 하이쭝이 쓸데없이 에너지 낭비하는 걸 막을 수가 있는데, 많은 댓글들 중에 이게 읽어보면 잘 안 된다라고 하는 댓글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어떤 기능이 있냐면 바로 스마트홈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스마트홈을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사시면은 유리창에 붙일 수 있는 이런 센서들이 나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유리창에 그 벽에 하나 붙이고 유리창에 붙이고, 그래서 이게 열 때 이 센서가 떨어지죠? 그럼 바로 그 신호를 얘한테 딱 주면 얘가 셧다운 시켜버리는 거죠. 거의 뭐 성공률이 구십구 퍼센트겠죠. 그렇죠. 이거 얘만 믿고 하다가 안 될 수도 있어서 그 다음 모델이 센서를 유리창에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스마트홈으로 넘어가게 되면, 스마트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고 또 남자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고민도 해보셨을 거예요. 스마트홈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집을 설계하고 지을 때부터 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미 이사를 간 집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스마트홈으로 바꿔나가는 방식이 있겠죠. 아, 처음에 집을 설계할 때 스마트홈으로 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모든 걸 원격으로 하는, 인터넷으로 하는, 약간 설치 비용은 싸고 하지만 문제는 가끔 인터넷 연결이 안 되거나 뭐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다시 리셋을 시켜줘야 된다거나 그런 일이 있겠죠. 두 번째는 케이블로 하는 겁니다. 집의 모든 스마트홈과 연관된 것들을 케이블로 설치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실-, 연결이 실패할 확률이 제로죠. 하지만 설치 비용이 그거 인터넷으로 하는 것보다 많이 비싼 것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셨는데 내가 이사간 집을 스마트홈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어느 것들이 있을까요? 에너지 saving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등, 그리고 뭐 롤라데, 그리고 어, 스마트 플러그, 플러그 어떤 특정 플러그를 꺼라 켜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스마트홈을 결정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Solution provider, 그러니까는 그 스마트 홈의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먼저는 확장성이에요. 내가 어떤 스마트홈 에너지 saving을 샀어요. 내가 스마트홈 등을 샀어요. 내가 스마트홈 뭘 샀어요. 나중에 이게 서로 호환이 안 되면은 내가 집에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홈 관련된 제품들이 다섯 개인데 각각의 제품들을 다 스마트폰으로 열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아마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들을 다 하나로 쓸 수 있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 거를 찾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독일 같은 경우는 보쉬, 텔레콤, 홈바흐, 또 애플도 있고 삼성도 있고 뭐 그런 식입니다. 두 번째는 이 unify된 어플을 사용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확장성이죠. 이 플랫폼을 내가 썼을 때 얼마나 많은 다른 솔루션들을 쓸 수 있느냐, 그런 것들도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바로 지속성입니다. 내가 A라는 회사, 예를 들어서 뭐 스타트업이라고 할까요? 스마트홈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스타트업이 나왔어요. 되게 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요. 근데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몇 년 후에 회사가 망해서 없어질 수도 있겠죠. 그럼 내가 지금까지 구축해 놓은 것들이 다 없어지거나 아니면 다시 또 돈을 투자해서 다른 플랫폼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뭐 삼성, 보쉬, 텔레콤, 누가 봐도 넥스트 이십 년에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회사들, 이런 회사들을 플랫폼을 선정하게 되면은 오랫동안 지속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홈을 결정하실 때에는 먼저는 이 플랫폼 어디 것을 쓰느냐를 먼저 결정하셔야 되고요. 그걸 가지고 통합된 어플리케이션, 통합된 관리 프로그램 쓸 수 있는지, 확장성은 얼마나 있는지, 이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회사들이 그 안에 들어와서 에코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세 번째는 그 이 회사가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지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가지고 좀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스마트홈으로 할 수 있는 기능들은 상상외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홈을 하게 되면 첫째 놀라는 거는 상상외로 많은 기능들이 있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의외로 그 많은 기능들이 우리가 손으로 해도 그렇게 별 불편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양면성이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홈을 완벽하게 설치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집에 옵니다. 겨울에. 그리고 지피에스를 통해 가지고 집에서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를 이제 통과하게 되면 이 똑똑한 애들이 어 우리 집주인이 이제 삼십 분이면 도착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집의 온도를 높이고, 그리고 이제 뭐 오 분, 십 분 정도에 떨어진 데 또 온다. 그러면 등도 켜질 수 있고, 들어와서 문에 손을 대거나 스마트폰이 집 문 앞에 딱 들어오게 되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거나, 이렇게 똑똑해지는 거죠. 들어왔어요. 뭐 알렉사, 구글 불 좀 켜봐, 키고 뭐 해봐, 키고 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멋지고 쿨하죠.
반면에 들어와서 하이쭝 켜고 뭐 한 삼십 분 있어 따뜻해져도 괜찮은 거죠. 뭐 우리가 그거 언제 뭐 그렇게 살았습니까? 두 번째, 와서 내가 키면 돼요, 불. 그리고 저기 롤라데 올리고 싶으면 내가 가서 올리면 돼요. 과연 그래서 이 양면성, 우리가 오백 유로, 삼백 유로, 천 유로 해가지고 이 전체적인 스마트홈을 완성하는데 몇천 유로가 들 텐데 그렇게까지 사-, 하느냐, 아니면 그냥 딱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가장 중요한 에너지 saving 이런 것들만 한 오백 유로 정도 투자해가지고 바꾸느냐, 뭐 이것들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겠죠. 네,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테타코리아 채널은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이 드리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요. 구테타코리아 닷컴에 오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독일 뉴스 또 생활에 필요한 정보들이 항상 업데이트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알렉사, 식탁 불 켜. 구글, 부엌 불 켜. 헤이 쿠코, 거실 등 켜.